남파랑길 여수 52, 53 코스를 이어서 걷겠습니다. 52 코스가 14.7km고 53 코스가 12.6km이기 때문에 한번 또 어렵지만은 두 코스 연이어서 걷는 걸로 도전하여 보겠습니다.
하나로 마트가 있고, 여기 도로를 따라 걷는데 건물들이 그냥 식당도 있고 뭐 좀 개발이 안 돼 있는 좀 허름한 건물들이 쭉 있네요. KTX 타고 광명역에서 여천역까지 그냥 날라온 듯이 한 2시간 좀 지나서 내렸습니다. 아침 먹을 장소도 마땅치도 않고 좀 걸어가야 되겠습니다. 파란 하늘과 구름이 좀 뭉게구름 하얗게 있어가지고 오늘 날씨 맑다고 그랬는데 율촌천을 따라서 걷습니다. 오늘 내려오는 건 KTX 타고 잘 내려왔는데 인터넷으로 예매해 가지고 KTX 타고 내려오면서 올라가는 거를 검색해 보니까 내일 저녁 KTX 거는 다 매진됐네요. 자리가 없어요. 낭패다. 억새 풀들이 장관입니다. 하늘하늘거리는 모습이 보기 좋네요. 자그마한 저수지 모양의 하천입니다. 율촌천에 물이 고여가지고 관문을 통해서 아마 바다로 나가는 저수지인 것 같아요. 아침을 먹어야 되는데 의자도 없고 쉴만한 장소도 없습니다. 합니다. 아닙니다. 길이요. 조화 부녀 슈퍼 쪽으로 확 꺾어져서 남파랑길 이정표가 있네요. 바다가 보이고 집들이 옛날 고풍스럽게 잘 다듬어져 보입니다. 감나무의 감들이 이제 다 녹익어 가지고 있습니다. 굴다리에서 독도주의 구간입니다. 굴다리를 통과하지 말고 좌측으로 확 꺾여야 되는데, 굴다리 건너서 길 따라 확 꺾여서 가다가 길을 버리고 이쪽으로 내려가서 걷게 이정표가 되어 있네요.
더 논 쪽으로 내려와 가지고 논두렁길인가 <laughs> 걷습니다. 오늘 그 역에서 김밥을 사가지고 먹을 기회를 놓치고 걷다가 <laughs> 여기서 그냥 서가지고 꾸역꾸역 김밥을 먹었습니다.
4km를 이동하였으며 1시간 24분이 경과되었습니다.
오늘 14km 중에 4km 이동. 와, 참새들이 장난 아니네요. 경로당 앞에 휴식터도 아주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아, 하늘의 구름이 멋있습니다. 파란 하늘과 뭉게구름. 여수 비행장 근처입니다. 저 멀리 여천공단이 보이고 기차 여수공항에 가깝게 보입니다. 여수공항역을 통과합니다. 손양원 목사 유적공원이 좌측으로 있는데 남파랑길은 우측으로 갑니다. 이제 탑 옆을 통과합니다. 공항 저쪽에선 구름이 시커맨다. 여기는 파랗게 개인 하늘이 보기 좋습니다. 무궁화 오야지. 벌판이 드넓고 저 멀리 공장 굴뚝들이 보이고 여수 52코스 종점까지 2.2km 33분 남았네요. 2.2km. 트럭 기사 어디까지 가십니까? 모셔다 드릴게요. <laughs> 아니다, 저는 걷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 마을 사람들 친절하네요.
굴다리를 통과합니다. 기차역 굴다리. 고가도로가 보이고 52코스 날머리가 가까워집니다. 공원을 잘 만들어 놨습니다. 저쪽 언덕 위엔 덕양 참숯불가마인가?
폐지된 덕양역을 통과합니다. 덕양 시외버스 터미널, 덕양시장 곱창거리. 52코스를 끝내고 이어서 53코스를 걷겠습니다. 소라입니다. 소라 덕양면이고, 남파랑길 53코스는 잘못하면 도로 따라가기 쉬운데,
53코스 출발 태그가 있는 데서 바로 골목길로 꼬부라져야 됩니다. 이렇게.
여수 국가산단 자전거길, 여수
기차 길이 우측으로 지나가고 있고
2.2km, 여수 국가산단 2.0km. 시장가스 정류점 10.2km,
흥국사 엑스포공원 여수IC 이정표가 보입니다. 이순신대교 여수산단.
주하고 CU 두 군데가 크게 있어가지고 커피, 물 뭐 이런 거 사먹고 좀 쉬었다가 다시 걷습니다.
벗어나 가지고 종점에 있는 데로 산으로 올라갑니다. 임도길로 올라갑니다. 종점까지 66.7km, 53코스 종점 1시간 40분 됐네요. 여수산단 굉장히 엄청 올라가면 채석장이 있는 모양입니다. 채석장이고 남파랑길은 좌틀 해가지고 종점까지 5.3km. 예, 무슨 부처님 상이라도 그려져 있을 것 같은 커다란 그 넓은 바위 평판에 희미한 뭐 그림이 있는데 모르겠습니다.
3km.
연선이 임도길 따라 계속 같이 올라갑니다. 현재 24km 통과. 아,
삼거리가 나오네요. 남수 삼거리. 남수재 4.0km 남수재 올라온 길이고, 중흥재 3.4km 내려가네요. 해는 이제 뉘엿뉘엿 넘어가기 시작합니다. 중흥재 3.4km 부지런히 가야 되겠네요.
상 안 올라가고 내리막 약간 가는 거 보니까 오름길은 다 오른 것 같네요.
낙엽이 하나 둘 떨어지면서 온 산이 단풍으로 물들어 있습니다.
아, 많이 올라왔네요. 단풍이 만연합니다.
이제 바람이 좀 불고 있습니다. 바람이 불고 해는 넘어간 것 같은데 여명으로 아직은 밝습니다. 아유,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조금만 내려가면 다 끝날 것 같네요. 도로는 다 내려왔습니다. 저 아래 도로가 비포장 도로가 보이는데요. 다시 도로 정비를 하는 모양입니다. 저수지가 이쪽으로 있나? 이쪽으로 있는가 봅니다. 저수지가 보입니다. 흥국사지에 있는 저수지. 주차장이 있고 의자들이 있고 우리 저수지라고 그러네요. 우리 저수지.
캠핑카와 캠핑하는 사람들이 몇 사람 있습니다.
정자가 있고
조용합니다.
흥국사 흥제라는데 다리를 건너가지 못하게 막아놓으면 어떻게 있다. 우회를 찾아봐야 되겠네요. 이동했고 9시간 20분 걸렸습니다. 28km 9시간 20분.
흥국사 입구 도착하고 남파랑길 53코스인가 끝났습니다. 조용한 사찰에 전등 불빛만 아롱아롱 예쁘게 비춰주고 있습니다.